지금부터 FINNCRISP 제품을 먹어볼게요. 약간 담백한데 약간 신맛도 살짝 나면서 그냥 건강한 맛인 것 같아요. 비슷하게 보이는 오가닉을 한번 먹어볼게요. 오리지널하고 거의 비슷한데 약간 더 담백한 것 같기도 하고 오가닉이. 제 생각에는 갈릭이 제일 맛있을 것 같은데 갈릭을 한번 먹어볼게요. 얘는 뭔가 좀 맛이 살짝 더 들어가 있을 것 같아요. 음, 갈릭이 제일 맛있네요. 음. 왠지 이건 할머니 할아버지 과자 같은 느낌인데 엄청 담백할 것 같아요. 막 깨도 많고 이런 거 보니까 이게 좀 기대되는데? 확실히 담백한 것 같아요. 아, 근데 이 아까 같은 씬브래드 제품보다 이게 훨씬 맛있다. 엄청 고소해. 음. 그 다음에 약간 씬브래드보다 굵은 트래디셔널 제품인데 얘는 그냥 담백하다? 이런 느낌밖에 안 드는데? 이거 말고 좀 기대 중인 제품이 있는데 요게 페퍼? 똑같은 통곡물에다가 페퍼 시즈닝이 들어간 것 같은데 얘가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음! 엄청 맛있는데? 역시 과자는 시즈닝이네. 음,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이거랑 이 시즈닝의 페퍼가 통곡물 스낵에. 이거 되게 맛있다. 근데 얘랑 비슷하게 어니언 제품으로 하나 나온 게 똑같이 생겼는데 시즈닝이 다른 것 같아요. 얘는 onion, sour cream onion?
뭐랄까? 아까 전에 먹은 pepper는 좀 더 자극적인 걸 즐기는 사람이 맛있어 할 것 같고 onion은 좀 자극이 덜한데 약간 더 보편적일 거인 맛일 것 같은? 근데 pepper랑 onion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결론은 스낵이 제일 맛있네요. 이건 제가 집에 다 가져가서 먹어보려고요, 이제.